아, 할렐루야. 어, 파리로 가서 오 일간 복음을 전하고 어, 오늘 금요일 날 밤 지금 이제 열한 시가 됐네요. 이제 다시 뉴욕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오 일간 프랑스 파리에 복음을 전하고 월요일 날 예, <laughs> 새벽 예, 공 삼십 분에 비행기를 타고 예, 이 공항 뉴욕 케네디 공항을 출발해서 어, 지금 오 일 동안 월, 화, 수, 목, 금 오 일 동안 복음을 전하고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. 밤 아, 지금 열한 시가 됐네요. 어, 여 비행기는 열 시쯤에 도착했나요? 어, 열 시쯤에 도착했는데, 아우, 저 뭐냐, 어, 비, 비자, 아, 저 여권, 예, 이 입국 수속 걸리는데, 아, 사람이 많이 밀려서 한 시간이나 걸렸네. 아, 이제 또, 어, 차를 타고, 이제 또 무료로 숙식하는 또, 예, 호텔급, 예, 쉼터로 들어가게 됩니다. 아, 제가 아주 좋은 조용한 방이 지난번에 있었는데, 오 일 동안 비었는데 다른 사람이 들어왔는지 아니면은, 아, 그곳이 계속 머물지 일단 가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. 여러분들 늘 함께 기도 동참해 주셔서 감사하며 앞으로도 전 세계 순회하는 예, 전도 선교 어, 예, 예, 지속적인 기도 동참 예, 부탁드립니다. 할렐루야. 여기는 예, 뉴욕 케네디 공항에서 전해드립니다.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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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멘. 할렐루야. 사진을 한번 찍고요. 에이멘.